한 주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은 구름 많겠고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낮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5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특히 충청권 남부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30도 이상이 되겠습니다. 한편 오늘 오전 한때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다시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중부지방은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오르며 초여름 날씨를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낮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5도 이상으로 오르겠고, 특히 충청권 남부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이상 올라 덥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전 한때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다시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북부 곳곳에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5mm 내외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기상정보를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부터 차차 맑아지면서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수요일인 모레에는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이상으로 오르며 덥겠고요. 목요일에 제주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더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